빠밤 빠밤.
빰빰.
재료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. 자, 이 유리병 백설탕입니다.
자,
<laughs> 과일이랑 설탕은 일 대 일 비율. 베이킹소다나 식초 이런 걸로 깨끗이 씻어주시면 되시고요. 특히 이 포도, 포도는 이렇게 줄기에 포도가 이렇게 알알이 달린 채로 씻어주셔야지 좀 더 달다고 해요.
정말 수제입니다. 제 손으로 만들어요.
네, 손 어느 세월에 만들까요? 착착착 그렇게 좀 썰어봐.
해보세요. 착착착착 됩니까?
저는 왼손잡이여가지고.
그게 무슨 핑계죠?
<laughs> 그리고 꿀팁 하나. 겹겹이 쌓을 때는요, 설탕이 맨 아래랑 맨 위층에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. 아, 너무 느려. 답답해.
누가 보면 자기는 이렇게, 이렇게 되는 줄 알겠네.
일단 우리 포도 에이드는 이름을 지었어요. 자두는 어떻게 할까?
이거 쓰고 있으니까 집중하기 좀 너무 피곤하다.
괜히 생각 안 나니까 졸려. 자도 안 자도 피곤해. 씻고 올게요.
<laughs> 손을 왜 씻어요? 갑자기 아무것도 없는데. 얇게 회 뜬 걸로 주, 주로 찍어주세요. 그럼 갑자기 뜬금없이 자 시작합니다. 자두 이행시. 자,
자, 이제 장사의 신이 되어 보겠습니다.
두,
자네 이거 먹어볼 텐가? 엄청 맛있다네.
두,
두말하면 잔소리지.
일 인 이 역을 했어야지.
아, <laughs> 자, 자네. 자네 이거 먹어볼 텐가? 엄청 맛있다네.
두.
아, 두말하면 잔소리죠. <laughs> 제가 써는 게 낫겠어.
아, 죄송합니다. 그러면 이쯤 돼서 한번 넣어봅시다.
설탕을 먼저 넣어야 돼요.
모래사장 같아. 아니 이런 건 좀 감성이 없어요. 잘하시네요.
됐어?
<laughs> 잘하시네.
는다 이제?
그냥 넣으셔도 되는데 버무린 이유는 조금 더 숙성 기간을 좀 더 빠르게 더 잘 배기 위해서.
좀 더 빨리 녹으라고.
저기요. 설탕 참 아이고. 사람이 보통 한 번 송구에 두 번 속지 않는데 다시 한 번 더. 아 진짜 진짜 진짜.
갈등하게. 아, 할 테니까 너가 넣어. <laughs>
짜잔.
짠! 자, 자주통.
자두통이요? 갑자기 이름이 정해졌습니다. 자두통 시원하게 날려버려.
네.
에이드. 설탕 깔고 자두 깔고.
벌써부터 이렇게.
기포들이 고객님들 만날 때까지 이 통이 좋은 게 가스를 배출하는 가스칸이 있어요.
네, 이게, 이게 있어요.
회사 사장님 보고 계시나요? 이번에는 청포도.
약간 생과일은 씹혀야 제맛이야.
사실은 믹서기 없어서 안 가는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청포도로 삼행시 한번 갑시다. 청,
청바지를 입은 어떤 한 남자가 걸어가고 있었습니다.
포,
포도를 사랑한 그 남자는
도.
도로 위에서.
옛날에 자두맛 사탕, 포도 사탕이 양대산맥인데 어떻게 우리가 하고 있네요.
알사탕 이거 한 입 딱 먹으면은 요즘에는 급격히 작아진 것 같아요. 포도가 영어로 뭔지 아세요?
Grape. 그거 뭔지 알아, 영어로?
너는 자두가 뭔지 알아? 같이 열심히 영어 공부 좀 합시다.
아, 이 우진이 씨엔 드라마 나왔다니까요. 손 더 게스트? 거기에 단역으로 나왔어요. 초단역.
보통 뭐 연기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출연하면은 자기밖에 몰라봐요.
일시정지를 누르고 캡처를 해야 되는데 누르려고 하면 너가 없어지고.
스페이스바보다 더 빠르게,
어? 일 분 정도는 얼굴을 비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됩시다.
자두보다 더 물이 많아요. 기포 올라오는 거 보세요.
이번에는 그래도 좀 수월하게 만들었다. 우리 소떡소떡이랑 달고나는 좀 어려웠는데. 과일청 만들기 끝!
이 주 뒤에 만나요.